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드는 초대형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트로트 황태자 이찬원이 원마니보쌈족발과 무려 천만 달러, 한화로 약 백삼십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계약을 체결한 소식입니다. 이 믿기 힘든 소식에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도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서 삼 위를 차지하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고 그 이후로도 음악, 예능, 행사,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더불어 겸손하고 성실한 이미지 덕분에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가 이번에는 식품업계의 대형 광고 모델로서 또 다른 도약을 예고한 것입니다. 천만 달러 계약의 배경. 이번 계약의 배경에는 원마니보쌈족발의 전략적인 마케팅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원마니보쌈족발은 최근 몇 년간 빠르게 성장하며 국내 대표 보쌈족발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지만 이제는 글로벌 시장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이찬원이라는 대형 스타를 모델로 발탁함으로써 국내외 소비자들에게 브랜드 인지도를 확실히 각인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원마니보쌈족발 측은 이찬원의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가 자사 브랜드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찬원이 출연하는 씨에프와 광고는 물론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통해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예정입니다. 팬들의 반응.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큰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응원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찬원이 광고하는 보쌈족발, 당장 먹어봐야겠다. 역시 이찬원, 대단하다. 이번 계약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찬원의 매력을 알게 될 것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이찬원의 바쁜 일정에 대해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다양한 활동으로 바쁜 그가 이번 대형 계약으로 인해 건강을 해치지 않을까 걱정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찬원은 팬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항상 힘이 납니다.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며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라며 팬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 이번 계약은 단순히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을 넘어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그는 원마니보쌈족발과 함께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은 함께 손을 잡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보쌈족발을 기부하거나 사회적 약자를 돕는 캠페인을 펼칠 계획입니다. 이찬원은 이번 계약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활동으로 보답하겠습니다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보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의 천만 달러 계약 소식은 단순한 광고 계약을 넘어 대중들에게 큰 기대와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과 원마니보쌈족발의 열정이 만나 만들어낼 시너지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새로운 도전에 많은 관심과 응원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국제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의견과 관점을 담은 내용입니다. 국제 전문가들이 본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의 천만 달러 계약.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의 천만 달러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국제 전문가들은 다양한 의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 데이비드 킴, 글로벌 마케팅 전문가. 데이비드 킴은 이찬원의 계약 소식을 접한 후 이 계약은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을 넘어선다. 이는 한국 연예계와 식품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한다. 특히 이찬원의 이미지는 글로벌 마케팅 전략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의 글로벌 영향력 확대 가능성. 제시카리, 문화 분석가. 제시카리는 이찬원의 이 계약은 그의 글로벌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킬 기회다. 원마니보쌈족발과의 협업은 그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더 큰 인기를 끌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라고 말했습니다. 광고 시장의 판도를 바꿀 혁신적 계약. 존 스미스, 광고 전문가. 존 스미스는 이 계약을 두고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의 계약은 광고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혁신적인 계약이다. 천만 달러라는 금액은 전례 없는 수준으로 이는 앞으로의 광고 계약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이다. 라고 충격적인 견해를 밝혔습니다. 팬덤과 브랜드의 완벽한 조화. 마리아 로페즈, 팬덤 연구자. 마리아 로페즈는 이찬원의 팬덤은 그의 모든 활동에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다. 원마니보쌈족발과의 협업은 이러한 팬덤과 브랜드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사례가 될 것이다. 이는 팬덤이 브랜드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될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국제적 인지도 상승. 아키라 타나카, 음악평론가. 아키라 타나카는 이찬원이 원마니보쌈족발과의 계약을 통해 국제적인 주목을 받게 되면 이는 트로트 음악의 국제적 인지도 상승에도 큰 기여를 할 것이다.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인 트로트가 더 널리 알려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광고계의 새로운 모델, 셀럽의 힘. 카를로스 메디나, 경제학자. 카를로스 메디나는 이번 계약은 광고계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 셀럽의 힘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는 전략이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는 경제적으로도 큰 파급 효과를 낼 수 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사회적 책임과 연예인의 역할. 사라 존슨, 사회학자. 사라 존슨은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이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 한다는 점은 매우 인상적이다. 이는 연예인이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에서 나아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식품업계의 글로벌화 가속화. 장피에르, 산업분석가. 장피에르는 이번 계약은 한국 식품업계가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찬원의 인지도와 인기를 통해 원마니보쌈족발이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는 다른 한국 식품 브랜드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와 식품업계의 성공적 융합. 엘리엇 윌슨, 융합 전문가. 엘리엇 윌슨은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의 계약은 엔터테인먼트와 식품업계의 성공적인 융합을 보여주는 사례다. 이러한 융합은 앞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활발하게 일어날 것이며 이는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 상승. 아멜리아 브라운, 브랜드 전략가. 아멜리아 브라운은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의 계약은 단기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는 장기적으로 브랜드 가치를 크게 상승시킬 것이다. 이찬원의 지속적인 활동과 함께 원마니보쌈족발의 브랜드 인지도와 신뢰도는 더욱 높아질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처럼 국제 전문가들은 이찬원과 원마니보쌈족발의 천만 달러 계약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이 계약이 가져올 다양한 효과와 가능성에 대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펼쳐나갈 활동과 그에 따른 변화를 기대해봅니다.